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40장 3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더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우리 주변에 들려오는 외침의 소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저히 살 수 없으니 생존권을 보장하라고 하는 소리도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으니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보라고 하는 소리도 있습니다. 도저히 함께할 수 없으니 그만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사퇴하라고 하는 소리도 있어요. 이러한 저러한 소리들이 여기저기에서 들려서 오늘 우리의 정체성을 혼란하게 하는 그러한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소리를 들어보면 찬성하는 소리도 있고 반대하는 소리도 있습니다. 좋다는 소리도 있고 싫다는 소리도 있습니다. 박수의 갈채를 보내는 소리도 있는가 하면 비난과 야유를 보내는 소리도 있어요. 누가 진짜인지, 어떠한 것이 참된 것인지 그리고 무엇이 진실인지 사실인지를 판가름이 어려운 그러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는 이러한 소리들 가운데에서 그래도 무엇이 참된 소리인가를 기억하고 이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뇌하는 인간은 인간의 위계상에 있어서 지성 있는 인간보다 우위에 있다. 이 말은 빅토르 에밀 프랭클이 한 말입니다. 고뇌하는 인간, 고뇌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더 많은 생각을 하고 더 많은 묵상을 하고 더 많은 탐구를 하는 사람이 고뇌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대림절을 지나면서 얼마나 이렇게 고뇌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주님 오시는 길목에서 서 있는가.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외침에 의한 대림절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외침에 의한 대림절의 소리는 오시는 길을 준비하라고 하는 소리예요. 대림절 기간 동안 귀가 아프도록, 귀가 따갑도록 준비와 기다림에 대해서 수없이 강조하며 말씀을 나눴습니다. 왜 오시는 주님을 우리가 잘 준비해야 됩니까? 주님이 오셨을 때에 우리가 부끄럽지 않게, 모자라지 않게, 후회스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 준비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한 주가 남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이키면서 우리 주님이 인정하실 수 있는 준비된 자의 모습으로 성탄절을 맞이하고 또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디까지 준비했느냐? 얼마큼 준비했느냐? 어떻게 준비했느냐? 이걸 모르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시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온 정성을 다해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십니다. 3절 말씀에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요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에서 오시는 주님을 예비해야 되고요. 오시는 주님의 길을 평탄하게 하는 성도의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에 더 깊은 하나님 말씀의 경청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고 하나님이 오시는 대로를 준비한 사람들의 모습이 어떤 것입니까? 이어지는 말씀에서 골짜기가 메꾸어지고 산과 언덕이 낮아지고 거친 곳이 평지가 되고 그리고 험난한 곳이 평지가 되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하십니다. 한 해를 돌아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할 것 없이 우리의 심령이 깊이 패인 골짜기 같아요. 하나님이 없는 교만으로 높아진 산과 언덕 같습니다. 그리고 이리저리 울퉁불퉁 거칠어진 그러한 모습과도 같고요. 그리고 험난한 길과도 같이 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이 대림절의 길목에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골짜기 같은 내 심령을 메꿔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산처럼 언덕처럼 높아진 교만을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권면으로 거칠어진 우리의 심령을 평탄하게 하시고 험한 내 믿음과 신앙생활의 모든 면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평지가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러한 준비를 우리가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왜 어찌 아니 도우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복을 내리시는 대림절의 준비기간이 되게 된다는 사실 잊어버리지 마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오시는 주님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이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는 소리입니다. 그레고리 K. 빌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배자인가 우상숭배자인가의 책에서 하나님의 영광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님 스스로 본체의 영광을 얘기합니다. 발산된, 표현된 하나님의 영광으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소유된, 반영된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는 그 영광을 이야기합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사람이 드리는 참된 예배라는 것이 무엇이냐? 빌의 이야기에 의하면 참된 예배라고 하는 것은 발산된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을 갈망하도록 증진시켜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소유 반영하는 것이다. 이게 참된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비춰지는 흔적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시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도무지 나타나지 않는다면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를 강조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 드러나지 않는 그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나타나고 드러나고 비춰지고 남는 예배입니다. 오늘 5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에 말씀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모든 성도에게 나타나고 이 영광을 목격하면서 함께 드려지는 예배, 이 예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강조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조선 말기에 이수정이라고 하는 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분이 일본에 가서 선진 농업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선진 농업 기술을 배우면서 복음을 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성경을 번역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어느새 자신이 일본에 와서 목적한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이제는 조선으로 돌아가야 돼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돌아가서 농사 짓는 기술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여기에 남아서 계속해서 성경을 번역하면서 우리 조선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도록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해야 되겠습니까? 마음의 감동으로 내린 결론은 내가 아니더라도 농사 짓는 법은 다른 사람이 할 수가 있어. 나는 여기에 남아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번역하면서 보급하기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누구를 만나느냐? 미국의 선교사 언더우드를 만납니다. 이분에게 6개월 동안 조선말 한글을 가르쳐요. 그리고 마가복음을 번역해서 언더우드 선교사님 손에 들려줍니다. 선교사님, 이 복음 가지고 가서 황무지 같은 조선 땅에 복음을 전해주세요. 이게 이수정이 성경 보급을 위해서 한평생 바치면서 조선 땅에 이 마가복음이 들어올 수 있도록 역사했던 놀라운 흔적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어진 삶을 살아가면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한 해를 살아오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얼마만큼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나의 주어진 모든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이수정 어른 같은 선교적인 그러한 비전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는가. 오늘 대림절 마지막 끝자락에서 여호와의 입 하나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호소하시고 증거하시고 외치시는 것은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하나님 영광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이루시기 위한 놀라운 뜻이 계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하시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러한 모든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면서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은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시는 소리입니다. 베아트리체 엘레마냐가 쓰고 김윤지 씨가 번역한 그림 동화책 사라지는 것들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저도 서평으로 읽었지만은 이분이 강조하시는 것은 민들레 홀씨 하나가 바람에 흩어지게 될 때에 정말 사라진 것일까? 없어진 것일까? 이 세상에 절대로 변하지 않는 영원한 것이 무엇인가? 이 사실을 강조하면서 이 상실은 또 다른 만남으로, 사라짐은 다시 또 성장으로 이어짐을 어린 아이들의 동심에 호소하는 책이 이 책입니다. 주어진 삶을 감당하시면서 사라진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모든 생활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남는 것이에요. 얼마나 많은 소리가 우리의 귀에 들렸다가 사라졌습니까? 얼마나 많은 일들이 우리 눈에 보여졌다가 사라졌습니까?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의 몸에 느껴졌다가 사라졌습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이 남느냐 하는 것입니다. 좋지 못한 나쁜 것이 남은 사람들에게는 그 나쁜 것이 나에게 악한 영향을 주어서 불평하게 만들고 원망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좋은 것이 남는 사람들은 감사하게 되고 찬송하게 되고 소망하게 되고 새로운 비전 속에 주어진 모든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똑똑히 기억할 것은 오늘 주시는 6절에서 8절 말씀을 귀를 기울여야 돼요. 이사야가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외치리? 하나님, 내가 이 백성들에게 무엇을 외쳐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영영이 서라 하라 하시는 말씀이었어요. 우리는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육체는 다 풀과 같습니다. 풀 아닌 사람이 누구 있어요? 우리 육신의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 풀과 풀은 시들고 꽃도 시들지만은 하나님의 기운이 불어오게 될 때에 모든 것이 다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한 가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하시는 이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쓸데없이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마를 풀 같은 육체에 마음 다 빼앗겨 버리고 시들 꽃 같은 인생의 모든 것에 다 투자해 버리면 하나님의 기운이 불어오게 될 때 무엇이 남겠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기운은 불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부여잡아야 됩니다. 영영이 서는, 영원히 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가 이 세상에 동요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클라이브 스테이플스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우주에 중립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한 뼘의 땅도 1초의 시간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악한 사탄은 이것을 부정하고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미혹하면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합니다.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대림절 끝자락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할 것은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면서 그러나 나의 모든 것이 다 사라질지라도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서게 하신다는 말씀을 하셨사오니 이 말씀으로 나의 생명의 모든 것을 삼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을 맞으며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외침에 의한 대림절의 마지막 소리는 오시는 길을 준비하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아직도 준비하지 못하셨다면 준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소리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 영광에 달려 있습니다. 영광 받으시면 하나님 역사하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말씀이 영영이 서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면서 마지막 대림절 한 주간을 잘 보내시고 성탄절을 맞이하며 다시 또 새롭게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고 주어진 삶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우리의 믿음과 신앙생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어느새 대림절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이 한 주간 외침에 의한 대림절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오시는 주님을 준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에 더 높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기울이며 하나님 말씀을 충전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